예, 보잘것없음과 말씀이 손을 잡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십삼 장을 천국 설교라 그럽니다. 마태복음에 다섯 개 설교가 있다 그랬죠. 어, 산상수훈 오, 육, 칠 장, 그리고 제자 파송 설교 그 십, 십 장에 나오고, 그다음에 오늘 십삼 장에 천국 설교, 이게 천국 비유라 그러죠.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제일 많이 모여 있습니다. 십팔 장이 공동체 설교, 그룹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하는 설교가 있고, 종말론이라 그러죠. 작은 종말론 이십사, 이십오 장이 종말 설교, 이렇게 다섯 가지 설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된다 그러면 하나씩 설교씩 이게 따로따로 봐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 가장 많은 설교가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그중에 가운데 토막 천국 설교입니다. 천국이 뭡니까? 하나님 나라죠. 하나님 나라가 뭐예요? 다스림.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리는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스린다. 동의어가 예수님이 다스린다. 또는 말씀이 다스린다. 그러니까 다스림은 말씀이 다스려야 된다. 이걸 강조하는 것이 천국 설교의 내용입니다. 제일 먼저 시작이 어디서부터냐면은 우리 개인으로 볼 때 마음을 다스려야 돼. 마음을. 오늘도 슬픈 마음이 있고 뭐 병든 마음이 있고 어려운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말씀을 다스려야 되는데 말씀을 어떻게 다스려요? 말씀으로 가득 채우게. 그러니까 마음이 말씀으로 가득 채워지지 않으면 진공은 없어요. 그 청소되었을 때 뭐 귀신이 뭐 일곱 귀신이 들락날락하는 그런 마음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씀으로 가득 찬 마음이 돼야 된다. 예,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말씀에 대한 태도를 얘기할 때 그 네 가지 뭐 씨 뿌리는 비유를 얘기하잖아요. 길가, 그 다음에 돌밭, 돌멩이 위에 이렇게 먼지같이 흙이 쌓여서 얇게 쌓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뿌리를 못 내리죠. 밑에가 돌이기 때문에. 그게 돌밭이에요. 그리고 가시떨기, 이게 같이 자라는 거고, 좋은 밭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를 거둔다. 이건 뭐 다 아는 얘기 아닙니까? 한번 읽어봐 봅시다. 사 절부터 팔 절까지입니다. 시작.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해석이 쭉 넘어가가지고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 뭐 저녁에 얘기했죠. 그러니까 제자들에게 설명해 주십니다. 길가는 뭐예요? 깨닫지 못한 자 그러죠. 깨닫지 못한 자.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이 말씀이 생명인데 말씀을 들으면 빨리 마음에 새겨야 된다는 거예요. 새기지 않으면 새가 와서 쪼아 먹는다 그러죠. 새, 새들이 와서, 마귀가 와서 가져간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여러분 말씀을 듣죠. 듣고 이렇게 멍 때리지 말고 말씀을 듣고 새기는 방법이 뭘까요? 뭐 우리 김영훈 집사님 같이 이렇게 통째로 외우는 거, 그것도 맞아요. 예, 다시 한번 외우는 거. 다 외울 수는 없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 말씀을 딱 듣고 나면 그냥 곧장 행하는 거예요. 행하면 마음에 새기는 거예요. 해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없죠. 행하라, 행하라. 그래서 신명기에도 보면은 백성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새기고 행하라잖아요. 행하라. 행하라는 게 뭐예요? 그게 마음에 새기는 거라고. 그 또 하나 뭐예요? 전하라. 그래서 세례 요한한테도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이렇게 전하라 그러잖아요. 이렇게 전달할 수 있다 그러면은 완전히 마음에 새겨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메모를 잘해가지고 누구에게 전달해 준다고 생각하면은 전도하면 자기가 먼저 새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길가 같은 마음은 마귀한테 다 말씀을 빼앗기는 존재인데 빼앗기지 않으려 그러면은 곧장 행하든지 아니면은 전하든지 그런 마음에 새겨지게 된다, 그런 얘기죠. 돌밭은 뭐예요? 이렇게 돌멩이 위에 얇게 흙이 있는 거라 그랬죠. 이거는 외적 요인이에요. 뿌리가 없어요. 뿌리가. 그래서 외적 요인인데 환난과 박해, 고난이 오면 그냥 날아가 버리는 거예요. 근데 겉으로 볼 때는 이게 밑에 돌멩이가 있는 거 모르고 이렇게 얇게 흙이 있으니까 좋은 밭하고 똑같아요. 좋은 땅하고. 왜냐하면 위만 보면은 고운 흙이, 흙이거든. 그러니까 좋은 땅하고 똑같다니까. 근데 우리는 속을 모르잖아요. 속을. 속에 돌, 돌멩이 같은 게 있는데 돌멩이 같은 건 뭐죠? 그게 에고, 고집 뭐 이런 거라고. 그래서 지금 똑똑한 사람 가운데 이렇게 고집불통인 사람 많아요. 완악한 사람, 강팍한 사람. 이, 이런 사람 힘들죠. 이렇게 맨날 뭐 처음에는 되게 믿음 좋아 보여요. 근데 뿌리를 못 내려. 이런 사람이 힘들죠. 이건 나중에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백성이라 그러면 망치를 갖고 박살을 내버리죠. 마음을. 깨진 마음, 브로큰 하트를 만들어 버린다고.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사실 고난이 많아요. 나중에 보면은 빨리빨리 깨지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내 마음이 다 깨지길 원합니다. 깨지길 원합니다. 이게 돌밭이라고, 돌밭. 이건 사실 외, 외적인 요인에 의해서 이렇게 영향을 받으니까 웬만한 핍박과 환난 가지고는 안 되니까 어떻게 해요? 더 큰 걸 주시겠죠. 그래서 그냥 아예 작살 내버린다고. 이런 사람들이 참 골치 아픈 사람들인데 나중에 보면은 정말 크게 당하고 주님 앞에 깨지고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돌밭. 참 힘든 사람이에요. 또 하나는 우유부단한 사람이죠. 돌, 그 다음에 이거 가시떨기. 가시떨기는 뭐냐면 맨날 세상 염려와 재물의 유혹. 이건 내적 요인이에요. 자기 속에 있는 내적인 요인들이 있는데 염려가 떠나질 않아요. 염려가, 두려움이 떠나지 않고 욕심이, 그래서 또 욕심도 없는 거 아니에요. 욕심도 떠나지 않고. 그러니까 속이 복잡한 사람이에요. 내 안에 내가 너무 많아, 뭐 이런 거. 그지? 가시나무새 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사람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항상 풍랑이는 마음이에요. 그래서 항상 마음이 힘들다는 사람이 있죠. 어, 맨날 뭐 잘 돼도 힘들고 안 돼도 힘들고 맨날 뭐 맨날 중보기도 요청도 많이 해. 뭐 기도해달라 그러고 징징대고. 왜냐하면 감정 중심적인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이 외적인 객관적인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야 되는 건데 이런 사람은 내적인 문제가 있는 거죠. 이때는 강하고 담대하십시오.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거겠죠. 성령이 내 마음을 주관하게 만드는 거.
그 다음에 좋은 땅은 뭐 말 그대로 좋은 땅이니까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 거두게 된다. 그러니까 마음속을 하나님이 지배해야 되는 거죠. 말씀이 지배해야 되죠. 귀신이 들락날락하는 그런 마음 돼서는 안 되고 말씀이 지배해야 된다고. 이게 잠언 사 장 이십삼 절에 나오잖아요. 지킬 만한 것 중에 마음 지켜라. 그죠? 생명의 근원이 거기서 난다고. 마음 지켜라. 그럼 마음 지키는 방법이 뭐예요? 그냥 말씀으로 기둥 세우는 거예요. 말씀으로. 그 말씀으로 기둥 세우지 않으면은 맨날 우울증 걸리고 뭐 공황장애라 그러고 죽느니 사느니 뭐, 뭐 극단적인 선택한다느니 맨날 이따위 소리는 하고 있다고요. 그 다 그래. 누구나 이 마음을 지켜야 돼. 마음을. 마음을 지키는 게 어떻게 지켜요? 하나님 말씀의 기둥을 세우는 거라고. 그렇게 세우면 된다. 그래서 제발 여러분들 빈 상태로 놔두지 마십시오. 말씀으로 채우지 않으면 하나 나갔다가 일곱 귀신이 들락날락하는 마음, 귀신이 들락날락하는 마음 돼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으로 굳건히 설 수 있는 하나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이거 예수님 해석이에요. 그러니까 뭐 읽어보면 되겠죠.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아무나 천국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한 때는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나니 이는 곧 길가에 뿌려진 자요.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시 견디다가 말씀으로 말미암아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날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말씀을 듣고 깨닫는 자니 결실하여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가 되느니라 하시더라. 그러니까 천국이 어디 있어요? 우리 마음에 있다고. 마음에 처음 시작할 때 마음에 있잖아요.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일 절 보니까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그런 거 믿지 말고 너희 안에 있다고. 그죠? 너희 안에 있다고. 천국 우리 안에. 그러니까 마음부터 먼저 말씀이 다스리는 곳이 돼야 돼요. 내 마음을 하나님이 다스리는, 예수님이 다스리는, 말씀이 다스리는 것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이 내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새겨지게 만드는 거죠. 그게 뭐예요? 행하라, 전하라. 그래서 교인들을 가장 건강하게 키우는 방법은 선교하는 거예요. 그죠? 행하고 전하고. 그러니까 오늘도 이 말씀을 새기는 방법은 그냥 들으면 곧장 순종하세요. 행하는 거, 전하는 거, 그게 마음에 새겨지는 거고. 혹시 은사를 받았다 그러면 어, 김명훈 집사님이 같이 외우든지. 근데 그게 외우는 게 안 되면은 안 외워도 괜찮아요. 행하면 그냥 가슴에 새겨지고 전하면 새겨져요. 행하든지 전하든지. 이게 내 마음을 말씀으로 다스리는 길이다. 그리고 또 그 다음에는 이제 확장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천국의 특징, 천국의 비밀이라 나오는데, 보잘것없는 것에 말씀이 임하면은 크게 되고 강력해진다라는 거예요. 보잘것없는 거. 그래서 보잘것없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겨자씨, 그리고 밀가루, 밀가루에다가 집어넣은 누룩, 베이킹 파우더, 그 겨자씨도 보잘것없죠. 이게 좁쌀 같잖아요. 이거 점 찍은 것 같이 보잘것, 그 씨는 보잘것이 없어요. 그리고 누룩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베이킹 파우더 뭐 별겁니까? 그런데 그 안에 파워가 있죠. 부풀리는 파워, 그죠? 부풀리는 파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잘것없는 곳에 말씀이 딱 들어가면은 무시무시한 일이 벌어진다는 거예요. 조그만 겨자씨 거기에 말씀이 딱 들어가면은 엄청 커지고요. 베이킹 파우더 보잘것없는 같이 보이는데 빵 전체를, 밀가루 전체를 다 변화시키는 권능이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로 어떤 사람을 부르죠? 약한 사람, 부족한 사람, 보잘것없는 사람, 뭐 늙은 사람, 뭐 못생긴 사람, 뭐 병든 사람, 전성기 지난 사람, 가능성 없는 사람, 이게 보잘것없는 거 아니에요. 모든 보잘것없는 것에 말씀만 들어가면 다 뒤집혀요. 그래서 제일 신나는 게 선교거든요. 진짜 어딜 가나 다 보잘것이 없어. 근데 말씀이 들어가니까 한 십 년 지나봐요. 엄청난 일이 벌어져. 엄청난 일이. 보잘것없는데 엄청난 일이 벌어져. 특별히 대만 선교 같은 데 그렇게 느껴져. 정말 보잘것없는 곳이었는데 말씀 증거하고 한 십 년쯤 지나 보니까 강력한 곳으로 변화가 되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보잘것없는 것 중에 대표적인 나, 나사렛이잖아요. 나사렛이 구약 성경에는 뭐로 나온다 그랬어요? 가지. 다윗의 의로운 가지. 뭐 예레미야 뭐 이십삼 장 같은 데 나오잖아요. 의로운 가지. 네제르거든. 네제르. 네제르라는 말에서 나사렛이 나왔으니까. 그러니까 나사렛 자체가 뭐예요? 보잘것없음. 거기에 말씀이 들어가니까 예수님 같은 메시아가 나오는 거죠. 메시아. 그런 겁니다. 제자들도 보세요. 보잘것없지. 학문 없는 범인 같고. 그다음 모자라잖아요. 맨날 뭐. 그죠? 근데 하나님 말씀이 들어가니까 용사되고, 말씀이 들어가니까 인물되고, 말씀이 들어가니까 인재가 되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변을 쳐다보십시오. 이렇게 두루두루 쳐다보면 다 보잘것이 없잖아요. 어디나 말씀이 들어가면 강력한 인물 됩니다. 우리 자신도 그렇고 우리 자녀들도 그렇고 우리 주변의 동역자들도 말씀만 들어가면 최강이 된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을 보니까 십자가의 도, 이거 말씀 아니에요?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해 보이지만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그죠? 그러니까 제일 강력한 종이 되기를 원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삼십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라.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굳이 얘기한다 그러면 하나님 말씀이 강력하잖아요. 생명이잖아요. 말씀이 들어가야 될 때가 어디에? 두 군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씀을 어디다 뿌려야 돼요? 마음에다가. 우리 마음에 뿌리면, 그죠? 마음에 하나님 말씀으로 충만하게 만들면 이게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 거두는 자가 된다는 거고요. 또 하나 어디다 뿌려야 돼요? 보잘것없는 곳에. 보잘것없는 데 뿌리면 천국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스리면 강력해진다는 것입니다. 이제 감이 딱 오죠. 근데 두 개가 되게 교집합이죠. 나 자신을 바라보니까 그게 내 마음이 흔들려요. 말씀이 들어가야 되고 내가 보잘것이 없어요. 말씀이 들어가면 강력해진다. 또 우리 주변에 맨날 보는 게 마음 약한 사람들 얼마나 많이 봅니까? 맨날 약 아니면 잠도 못 자고 이런 사람들. 약한 사람에게 그 약자만 주려고 그러지 말고 신약과 구약을 주세요. 그러면 이게 강력해져요. 마-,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 있으니까. 또 우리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이 뭐예요? 천국 하나님 나라 확장이라는 게 딴 게 아니에요. 나라의 임하옵시고가 딴 게 아니고 모든 보잘것없는 것들, 왜 보이는 게 다 보잘것없는 거 아니에요? 병든 것들 아니에요? 뭐 늙은 것들 아니에요? 가능성 없고 포기한 것들 아니에요? 거기 말씀이 들어가면 맛이 돌아옵니다. 살아납니다. 그게 천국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다스림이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에 말씀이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또 보잘것없는 것에 말씀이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게 오늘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제 그 두 번째 단계에서 뭐가 나오겠어요? 이제 방해가 있겠죠. 마귀가. 마귀가 방해 안 하겠어? 방해가 방해하는 걸 이제 가라지 뿌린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귀는 안 되게 만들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뿌리는 자들이 우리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잖아요. 마귀는 마귀의 말을 뿌려요. 그러니까 세상에 두 종류가 있어요. 말씀이 있고 마귀의 말이 있어. 하나님 말씀이 있고 마귀의 생각이 있어요. 마귀는 생각을 심고, 그래서 요한복음 십삼 장 이 절에 보니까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 생각을 집어넣었다 그러잖아요. 생각을 집어넣고 말을 집어넣고. 그래서 요즘에 그 분석 철학 하는 사람들 그런 얘기 하잖아요. 비트겐슈타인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언어는 존재라고. 우리 존재는 언어, 언어가 우리 존재를 만드는 건데, 우리 많은 사람 그래. 내가 말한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말하는 게 아니에요. 어디서 주워 들은 거죠. 들은 거를 말하는 거예요. 누가 심겨놓은 거야, 내 마음속에. 그래서 여러분들 뭐 예를 들어서 요즘엔 이렇게 어떤 자기가 좋아하는 게 알고리즘에 따라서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맨날 뭐 보잖아. 그죠? 이렇게 객관적이지 않고. 그래서 자기 생각인지 아는데 아니에요. 이렇게 마귀가 이렇게 심겨준 생각을 지금 하고 있는 거고 심겨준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떤 때 이렇게 누구하고 얘기 나누면 웃겨요. 그 지 말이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네 말이냐? 난 누구 얘기인지 다 아는데. 누구 얘기가 네 머릿속에 심겨진 거야. 그거 떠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마귀가 우리에게 생각을 심고 말을 심겨놓고 그 말을 하게 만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가라지라는 거죠. 가라지. 이게 다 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의 말을 심겨놓고 마귀의 말을 심겨놓고 그거 하게 만드는 게 마귀 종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속에 하나님 말씀을 심겨놓고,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말이 나옵니다. 하나님 말씀에서 생각이 나와요. 그게 가라지라고. 가라지 이길 줄 알아야죠.
마귀는요 되게 부지런해요. 그래서 욥기도 보고, 욥기도 보면은 뭐 두루 돌아다닌다 그러잖아요. 마귀는 항상 싸로 돌아다녀. 지금도 그래요. 이렇게 성령이 임한 사람들은 죽치고 앉아가지고 기도하고 말씀 보고 그다음에 전도하고 이러는데, 이게 바람났다 그러잖아요. 바람났다고. 마귀의 특징이 바람난 거야. 싸돌아다니면서 수근수근대고 다니고 돌아다니고 여기 갔다 저기 갔다. 그 대표적인 게 마귀 특징을 얘기할 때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베드로가 마귀에게 하도 속아서 잘 알아. 그죠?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그다음 뭐라 우는 사자같이, 우는 사자만 생각하지 말아요. 두루 다니며. 나 이게 제일 은혜 받았어. 마귀 특징을 전, 정말 잘 아는 거예요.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그러니까 마귀는 지금도 두루두루 다니면서 계속 씨 뿌리고 다닌다니까. 가라지. 가라지 뿌리, 쓸데없는 말, 험담하는 말, 부정적인 말, 의심하는 말. 그 맨날 속는 거죠. 욥, 욥, 욥 시험할 때도 보세요. 하나님 앞에 와가지고 너 뭐 하다 왔냐 그랬더니까 하나님 앞에 쫄아가지고 사탄이 뭐라 그래요? 욥기 일 장 칠 절인가요? 어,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그러니까 이게 싸돌아다니는 애의 특징이 마귀의 마귀. 여기저기 다니면서 뭐 하고 있는 거죠? 계속해서 가라지 뿌리는 거라고. 그래서 지금도 그래요. 신앙생활 제대로 못하는 사람 맨날 여기 기우 저기 기우, 뭐 여기 집회 갔다 저기 집회 갔다, 맨날 뭐, 뭐 은사 집회 갔다 뭔 집회 갔다 뭐 이런 사람들 보면 이게 이 가라지 믿음이에요. 가라지 믿음. 그 제대로 뿌리를 못 내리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뿌리를 쫙 내려야 되는데 그거 없는 거죠. 마귀가 또 쓰는 게 뭐예요? 두루 다니면서 마귀의 논리는 딱 하나예요. 이성이에요. 이성. 까닭. 설명이 가능한 인생. 그래서 욥, 욥에 대해서 뭐라고 그래요? 까닭 없이 하나님 섬기겠습니까? 그러잖아요. 까닭 없이 일 장 구 절에 까닭 없이 섬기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서도요, 믿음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 말씀은 설명되지 않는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의 말은 뭐냐면 다 설명이 가능한 일만 행동하는 거예요. 그게 마귀의 마귀. 이해 납득 공감되는 것만 하는 거예요. 그게 마귀, 마귀 메시지라고. 근데 하나님 말씀이 우리보다, 우리 길보다 하나님 길은 더 높고 우리 생각보다 하나님 생각이 더 높잖아요. 그러니까 설명이 다 되나? 설명이 다 되면 그 인간의 얘기지 그게 하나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설명되지 않는 일들이 꽤 돼요. 그거 행하고 있는가? 그죠? 그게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믿음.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의 수준을 높이려고, 야, 네 생각 좀 그만하고 내 말씀대로 한번 해봐. 그럼 나중에 알게 돼. 그죠? 행해봐. 살아봐. 그럼 나중에 결과가 나오지. 그게 말씀의 말씀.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늘을 나는, 영적으로 하늘을 나는 신앙생활을 갖기 위해서는 말씀대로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잘 보면요, 우리에게 이 말씀대로 순종하는 게 약간 시험같이 보일 때도 있잖아요. 근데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시험하실 때, 시험이란 건 이거 연단의 의미도 있는데 뭐 잘 되게 하고자 하는 거죠. 마귀는 우리 시험할 때 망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런 비유하고 똑같은 거죠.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 뭐 현대자동차가 있으니까 현대자동차에서 자기 현대차를 시험해요. 왜, 왜 하죠? 현대자동차에서 현대차를 시험하는 이유는 뭐예요? 성능 좋은 차를 만들려고. 그 자기 차를 자꾸만 시험하잖아. 이것도 해보고 막 문도 꽝꽝 닫아보고, 그죠? 막 엑셀도 막 세게 밟아보고 브레이크도 팍팍 밟아보고. 왜요? 막 시험하는 거야. 그래서 약점이 뭔가를 알고 성능을 보완하려고. 반면에 어, 현대자동차가 다른 회사 차 이게 점검할 때 뭐 도요타라든지 이런 거 할 때는 왜 하죠? 약점 찾아내려고. 이거 밀리네 이거. 뭐 이거 문제가 있네. 이게 뭐 brand name만 강하지 별거 아니네. 뭐 이런 식으로. 마귀가 그래. 마귀가 마귀가 우리를 이렇게 시험할 때는 망하게 만들려고 약점 찾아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같이 돼야 돼요. 어떤 사람을 갖다 잠깐 시험하게 될 때 그를 강하게 만들려고, 그죠? 그를 연단하려고. 그게 하나님 백성들이 하는 거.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는 일이 그거예요. 왜 시험해요? 좋게 만들려고. 근데 마귀는 왜 시험해요? 망하게 만들려고. 그래서 유혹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연단이냐 넘어지게 만드는 거냐 그 차이죠. 여기서 가라지 뿌리면서 결국은 마귀 얘기를 들으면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상태가 안 좋아져. 어떤 사람의 얘기가 이렇게 잠깐 들으면 상태가 안 좋아져. 이상하게 교회도 가기 싫어지고 기도도 하기 싫어지고 이상하게 다 교인들 다 꼴 보기 싫어지고. 그놈 마귀예요, 마귀. 사탄의 종노릇 하는 거라고. 근데 어떤 사람의 얘기를 들어보면은 하나님 말씀일 때는 이게 슬픈 마음이 사라지고 굳건해지고 그죠? 헌신하게 만들고 그렇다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가 있으니까 잊지 마라. 그러니까 다 말이라고 다 말이 아니에요. 이게 말씀이냐 알곡이냐 가라지냐 이게 갈라진다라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쭉 한번 읽어봅시다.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해석은 뒤에 나오는데 뭐 똑같은 지금 다 해석했잖아요. 지금 이십사 절부터 삼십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 앞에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으니 사람들이 잘 때 그 원수가 와서 곡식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더니 싹이 나고 어, 결실할 때 가라지도 보이거늘 집주인의 종들이 와서 말하되 주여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런데 가라지가 어디서 생겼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원수가 이렇게 하였구나. 종들이 말하되 그러면 우리가 가서 이것을 뽑기를 원하시나이까? 주인이 이르되 가만두라. 가라지를 뽑다가 곡식까지 뽑을까 염려하노라. 둘 다 추수 때까지 함께 두라. 자라게 두라. 추수 때에 내가 추수꾼들에게 말하기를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곡간에 넣으라 하리라. 오히려 가라지가 더 빨리 자라요. 더 잘 자라는 것 같이 더 싱싱해 보이고. 그러니까 가라지지. 가라지인지 알곡인지 고난당해보면 알고요. 축복해보면 알아요. 그래서 추수 때 전에도 웬만큼은 드러나. 왜냐하면 이렇게 돌발 사태가 벌어서 막 갑자기 막 은혜가 막 임하고 할 때 가라지 티가 나. 그래서 저거 가라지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또 고난당할 때 티가 나. 저 가라지구나.
근데 주님께서 알곡인지 가라지인지 그거 신경 쓰고 살지 말라는 거예요. 너나 알곡 되라 그런 얘기예요. 그죠? 마지막 때 주님이 다 심판하시니까 일종의 비판하지 말고 그런 그런 얘기 똑같은 거죠. 같이 자라는 거 같이 알곡도 있고 가라지도 있고 알곡 되라는 거죠. 알곡 되라. 알곡은 누구예요? 말씀으로 자라는 자가 알곡이에요. 가라지는 뭐예요? 사탄의 말 듣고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라지지. 잘 먹으십시오. 잘, 잘 드셔야 돼요. 말씀 먹어야 알곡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나오는 세 번째 논리는 뭐냐? 마귀의 논리. 이렇게 가라지 논리를 깨는 방법이 뭐냐? 이런 거죠. 사십사 절부터 오십 절까지 나오는 건데 세 가지 비유가 나와요. 밭에 감추인 보화, 그 다음에 진주 비유. 이건 뭐 같은 메시지고 그물 비유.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이게 제자된 삶이에요. 보, 보이면 된다는 거예요. 보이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힘이 뭐냐면 눈을 열게 만드는 거예요. 에바다 하고 이렇게 열리는 거죠. 눈이 열리는 거예요. 보면 돼요. 성령이 하는 일이 뭐예요? 성령의 조명사역. 성령의 빛을 비춰서 이렇게 보이잖아요. 눈을 뜨게 만드는 거. 보면은 달라져요. 지금 여기 얘기할 때 뭐 이런, 이런 식으로 말씀대로 행동하는 것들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러는데 보이니까 가능한 거예요. 힘들지 않아요. 성령께서 말씀을 사용해서 우리에게 눈을 뜨게 만드셔요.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보이니까 뭐 힘들어. 그죠? 설명 안 되는 일을 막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순종이 힘들어가지, 힘든 것 같이 보이죠. 근데 성령께서는 보게 만드신다니까. 이렇게 쭉 다 보게. 보이니까 하는 거죠. 보이니까. 만약에 여러분들 뭐 요즘에 주식 투자 같은 거 많이 하던데 뭐 얼마 전에 또 이렇게 뭐 델타 바이러스 뭐 이렇게 델타 변이 뭐 이런 거 나온다며 거기에 뭐 효과 있는 게 모더나 백신이라며. 제가 오늘 이렇게 누가 이렇게 주식 투자하는 이제 펀드 매니저 이렇게 써놓은 거 보니까 우리 교회 교인인데 쭉 보니까 모더나 추이하면서 뭐 잘 됐다는 거야 자기가. 보니까 한번 뛰고 뛰고 막 그러더라고. 근데 내가 한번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이거 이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 그러면 돈 못 벌 사람 없죠. 그러면 미리 알고 있었다 그러면 이거 투자 안 할 사람 없죠. 전 돈 얘기가 아니고 천국이 그래요. 천국은 끝을 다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우리에게. 그죠? 주식 추이 같이 모든 우리 인생의 추이를 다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아, 보고도 인생 못 사는 바보가 어딨어. 보고도. 만약에 우리가 모든 추이를 다 알고 있다 그러면 뭐 한 두 달 전으로 돌아가서 투자한다 그러면 거기서 투자 못할 사람이 누가 있냐고. 근데 세상 일은 모르지만 적어도 천국 가는 일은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다 보여주시잖아요. 미리. 보고 하는데 보고도 못하냐? 그 말씀을 성령께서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게 밭에 감추인 보화죠. 아, 소유 다 팔아가지고 밭을 사요. 바보 아니에요? 세상 사람이 볼 때. 저 허드렛 밭을 왜 사? 근데 그 사람은 웃, 웃지요. 왜요? 거기 보화 있거든. 봤거든. 진주도 마찬가지예요. 가치를 몰라. 이 진주 귀중한 거거든. 이게 엄청난 거거든. 요즘에 진주가 싸지만 옛날엔 진주가 최고였거든요. 지금 다이아몬드 뭐 주먹만한 다이아몬드보다 더 귀한 거였어요. 그거 보는데 그거 싸구려로 판다 그러면 그거 안 살 사람이 누가 있어요? 가치를 알면 다 사는 거죠.
눈이 열려야 된다. 눈이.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는 게 아니라 눈이 열리는 거예요. 말씀은 우리에게 눈을 열어준다. 사십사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그러니까 지금 이게 마귀의 논리를 깨는 힘이 뭐예요? 마귀는 마귀는 지금 뭘 한다고요? 가라지 뿌린다니까. 가라지. 자기들 말로 우리를 홀리는 거예요. 마귀의 홀리는 말은 뭐냐면 눈앞에 있는 거예요. 눈앞에 있는 거. 눈에 보이는 거, 설명이 되는 거. 그러니까 뭐 기껏 해봐야 뭐예요? 뭐 허드렛 것들이죠. 근데 그 마귀 논리를 깨는 게 뭐예요? 눈을 활짝 열어가지고 더 큰 가치를 보는 거예요. 끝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갈 사람이 누가 있냐고. 끝이 지옥이 보이는데 마귀 논리로 갈 사람이 누가 있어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러고 살 사람이 누가 있냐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가지고 있으면 믿음 붙들어야지 딴 거 붙들 사람이 누가 있냐고. 그러니까 눈이 눈. 마귀 논리를 깰 수 있는 거는 말씀과 성령을 통한 눈 열리, 에바다하고 눈 열리는 것밖에 없다. 그리고 약간 맥락을 달리하는 게 그물 비유가 하나 더 나오거든요. 세 가지 비유예요. 밭에 감춘 비유, 진주 비유, 그 다음에 그물 비유인데, 그물 비유는 간단히 생각하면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물을 던질 때 제발 좀 걸려주라는 거예요. 걸려주라. 우리는 말, 이게 제가 설교하잖아. 이렇게 설교해서 말, 말씀의 그물을 쭉 던지면 좀 걸, 걸리는 게 뭐예요? 은혜 받는 거지. 근데 어떤 사람은 그래 막 자랑하는 거예요. 와, 난 교회 십 년을 다녔는데 한 번도 은혜 받은 적이 없어. 그죠? 아, 내가 뭐 목사 네가 뭐라고 해봐라. 내가 절대로 그 말에 걸리나 봐라. 그런 사람이 있다니까요. 아, 나는 죽어도 무슨 소리라도 안 울고 무슨 소리도 회개 안 하고 무슨 소리라도 나는 안 걸려. 잘났다, 잘났다. 그물 비유는 뭐냐? 걸리라는 거예요. 좀 걸리라고. 주님이 그물 던지면 걸리는 거. 그러니까 설교에도 걸리고 좀 기도할 때도 좀 걸리고 선교할 때도 걸리고. 아, 보세요. 우리가 지금 맨날 선교 가는 교회인데, 아니 교회 십 년을 다녔는데 그렇게 선교 가는데 선교 한 번도 안 간 사람이 만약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것도 기적 아니에요? 어떻게 새 교회 다니면서 선교를 한 번도 안 가고 기적이지. 그것도 교회를 옮기지도 않고 다니면서 정말 기적이에요, 기적 그것도. 그리고 이렇게 십 년을 말씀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한 번도 은혜를 못 받았대. 어, 그것도 기적 아니에요? 그죠? 막 기관차가 드르르 갈렸는데 십 년을 갈겼는데도 숨어 있었어. 한 번도 안 받고 멀쩡해. 그러면 놀라운 기적이죠. 놀라운 기적. 그래서 그물에 걸리는 게 뭐죠? 그 영접이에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수용하는 거예요. 걸리는 거, 수용하는 거.
제발 그렇게 사십시오. 그 주님, 그래서 제일 좋은 사람이 뭐예요? 어린아이 같은 게 뭐예요? 이렇게 단순한 말씀 하나 딱 던져도 걸리는 거예요. 백부장 보세요. 말씀만 하옵소서 그냥 쉽게 걸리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걸려? 바디매오 예수님 마지막 여리고성 지나갈 때 마지막 찬스인데 거기 걸리잖아요. 와, 확률이 이거 정말 희박한 확률인데 어떻게 거기에 걸려가지고 구원받아? 그 이제 구레네 사람 시몬 어떻게 그 얼떨결에 와가지고 예수 십자가 지다가 온 가족이 다 구원받아? 그물에 걸린 거죠. 그물도 아니야. 낚시에 걸린 거지. 낚시에. 그죠? 잠깐 걸리라고요. 주님 앞에 자꾸만 걸리면 은혜 받고 자꾸만 걸리면 변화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결론을 내리면 이거죠. 천국은 말씀이 지배, 말씀이 다스리는 거예요. 어디에 말씀이 떨어지는 게 제일 중요하냐? 오늘 두 가지 얘기잖아요. 마음을 다스려라. 마음에 말씀이 떨어지길 원하고, 그다음 보잘것없는 것에 말씀이 떨어지면 엄청난 걸 이룬다. 이게 천국이에요. 그런데 마귀는 방해하죠. 가라지 막 뿌리면서 말씀에 대항되는 유사 말씀을 던져요. 그게 마귀의 말이에요. 이거는 설명이 되고 이해 납득 공감이 되는 얘기들이야. 똑똑한 놈들이 이런 거 떠들어. 마귀 얘기지도 모르고. 그래서 알곡과 가라지 되게서 말씀 먹으면 알곡 되는 거고, 마귀 말 들으면 가라지 된다. 망한다. 지옥 간다. 그죠? 나중에 다 단 거다가 불태운다. 지옥 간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되게 똑똑해 보이는 놈들이 지옥 많이 가요. 그죠? 마귀 말 듣고. 그럼 마귀 논리를 깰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우리 구분 잘 못하잖아요. 말씀을 통해서 눈이 열리면 돼요. 눈이 열리면. 보여, 그게. 끝이 보여요. 보여요. 성령께서 보여주신다고. 성령과 동행하는 거죠. 이게 천국이다. 이제 십삼 장에 나오는 천국의 그림이 그려지십니까? 우리가 어떤 천국 확장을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뭔지 아시겠죠? 각 심령에게는 말씀이 마음에 들어가도록, 말씀이 보잘것없는 게 들어가도록, 방해하는 악한 마귀의 말들을 제거하는 가라지를 제거하도록, 그거 이기기 위해서는 성령 의지해서 말씀을 통해서 보이도록, 에바다가 눈이 열리도록, 그러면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눈에는 좁은 길같이 보이지만 그것이, 그것이 생명의 길이고 사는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살 수 있는 그 길을 걸어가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좁은 길 찬양하겠습니다.